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 테무깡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는 좀 여름 시즌에 맞춰서 좀 활용하기 좋은 것들 위주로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지금부터 좀 겨울까지 활용해서 좀 들고 다니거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 위주로 쇼핑을 좀 야무지게 잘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인들 후기가 없는 것들도 좀 몇 가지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쇼핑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신규 회원분들을 위한 할인 코드도 이렇게 가지고 왔으니까요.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테무깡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옷들 위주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하의보다는 좀 상의들 위주로 좀 구매를 많이 했거든요. 맨 처음으로 이런 오프숄더가 되는 긴팔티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건 한국인들 후기가 꽤 좋아가지고 한번 저도 가지고 와봤어요. 지금 바로 입어볼게요. 짠! 요런 원숄더로 오프숄더로 해서 입을 수 있는 요런 긴팔티입니다. 어떤가요? 괜찮지 않나요? 전 이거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제가 원래 요런 까부라진 옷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이번에 처음 테무로 좀 저렴하게 도전을 해봤는데 아주 성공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둘 다 밑에도 회색을 입어서 좀 웃기긴 하지만 여기 밑에 검정 반바지나 아니면 그냥 부츠컷 이런 거 입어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여기 면도 되게 엄청 부들부들하고 여기 보시면 시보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그렇게 잘 늘어날 것 같진 않아가지고 꽤 오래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좀 적당히 여유가 있고 후기 보니까 조금 더 크게 구매를 해도 된다 해가지고 저는 좀 여유 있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그냥 쇼핑몰에서 구매했을 때도 요 정도 쇠옷 냄새는 나거든요. 그래서 냄새 때문에 불쾌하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쪽만 내리니까 부담스럽지도 않게 좀 꾸안꾸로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 입은 요 캡나시도 제가 테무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요거는 캡이 내장된 나시여가지고 따로 속옷을 착용하지 않아도 되는 게 너무너무 편했고 이렇게 엄청 쭉쭉 잘 늘어나는 요런 면이어가지고 진짜 편하게 요즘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오늘도 요거 입고 나갔다 왔거든요. 요거 긴팔티랑 고-, 입으려고 요 캡나시를 구매한 거였는데 요거만 그냥 따로도 많이 많이 입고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는 요런 무난한 블랙 가디건입니다. 요것도 한국인 후기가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왜 좋은지 알 것 같아요. 소재가 너무 좋아요. 부들부들하고 보풀도 잘 일어날 것 같지 않고 제가 받아봤을 때 실밥도 나와 있는 게 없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이것도 바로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떤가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전 이거 완전 마음에 들거든요. 이게 한국인들 후기가 진짜 많고 좋길래 기대를 했었는데 진짜 기대 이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쇼핑몰에서도 이삼만 원대에 팔만한 그런 퀄리티예요. 이렇게 실밥도 나와 있는 거 하나도 없고 면 자체가 진짜 너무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안에 그냥 이너를 착용하지 않고 입어도 전혀 까슬거림 없이 너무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블랙 색상으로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되게 날씬해 보이지 않나요? 상체가? 전 상체가 좀 통통한 편이라 이렇게 좀 날씬해 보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 기장이 좀 있어요. 이렇게 기장감이 좀 긴 편이라 가지고 그렇게 크롭하지 않아서 그냥 좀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입은 이런 트레이닝이랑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꼭 사세요. 이거 완전 추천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살짝 도전이 필요했던 니트인데 짠! 요런 겨울 느낌 낭낭한 요런 니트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것도 바로 입고 올게요. 짠! 어떤가요, 여러분? 요것도 진짜 너무 괜찮지 않나요? 한국인들 후기가 없고 거의 다 외국인들 후기가 좀 많아가지고 살짝 고민을 했었는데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는 요거 엠 사이즈로 구매를 해가지고 좀 이렇게 아방안이 넉넉한데 딱 사이즈 잘 맞게 산 것 같거든요. 그냥 겨울에 요거 하나 입고 밑에 그냥 요렇게 트레이닝이랑 입어도 너무너무 편하고 귀엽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기 보시면 패턴도 엄청 단조롭지 않고 꽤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색도 진짜 여러 가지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색깔이나 패턴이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잘 살아가지고 겨울에 진짜 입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밑단도 이렇게 살짝 시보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아방안이 너무 귀여워요. 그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희 아빠는 좀 슬림하신 편이어가지고 요거 입어도 괜찮았는데 조금 더 큰 사이즈로 구매를 하시면 남성분들도 아주 충분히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Good! 그리고 다음 네 번째, 짠! 네 번째 가디건입니다. 어떤가요? 이런 색깔 단추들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풀어서 입으려고 했었는데 입어보니까 다 잠궈서 입는 게 핏이 가장 예뻤습니다. 그리고 소재가 엄청 도톰한 편이어가지고 지금 입기에는 살짝 더울 수 있는데 아마 곧 있으면 요거 단독으로 입긴 딱 좋을 것 같고 겨울에 요거 이너로 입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 그런 도톰한 두께입니다. 근데 제가 팔이 그렇게 긴 편이 아닌데 요 정도까지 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소매가 손등까지 덮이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저한테는 소매가 살짝 짧게 느껴지긴 했어요. 약간 팔 기신 분들은 살짝 소매가 짧다고 느껴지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날씬해 보이는 핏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뚱뚱해 보이지도 않고 그냥 딱 정핏으로 이렇게 딱 나오는 크지도 작지도 않은 딱 예쁜 정핏이에요.
단추는 괜찮은데 이 단추 구멍이 좀 헬렐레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풀리거든요, 좀. 그래가지고 이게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 이너를 꼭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치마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요즘에 미디 스커트가 완전 유행이잖아요. 이렇게 블랙 색상에 밑에 프릴이 살짝 달린 듯한 이런 미디 스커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보시면 이게 이렇게 양쪽에 주머니가 있어서 아주 실용적이고 밑단도 이렇게 살짝 프릴 달리듯이 약간 이렇게 플레어지듯이 되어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 잘 살아서 예쁘더라고요. 제가 키가 백오십칠인데 제 키에 딱 예쁜 미디 기장감이었거든요. 그래서 키 더 크신 분들은 조금 고민을 해보시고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은 예쁜 미디 기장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laughs> 아주 깜찍한 티셔츠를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짠! 어떤가요? <laughs> 이런 아주 깜찍한 티셔츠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거 밖에 돌아다닐 때 입으려고 산 건 아니고 당연히 잠옷으로 입으려고 구매를 했는데 저거 요거 엄청 큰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박시하게 그냥 잠옷으로 입기 좋은 그 정도 느낌이어가지고 크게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보시면 이렇게 그래픽이 좀 번져서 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만 멀쩡하고 나머지는 좀 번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이상 번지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번져서 찍힌 것 같거든요. 그래도 잠옷을 입을 거니까 뭐 상관은 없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그냥. 전 요거 최근에 여행 갔을 때 잠옷으로 완전 잘 입었습니다. 짜란! <laughs> 어떤가요? 너무 귀엽죠? 완전 귀엽죠? 이제 신발을 좀 보여드릴게요. 신발은 제가 두 가지를 구매를 해봤는데 맨 처음에 검정 레더 미들 부츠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미들 기장의 스커트나 미들 기장의 뭐 부츠 이런 것들이 진짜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유행에 뒤처질 수 없으니까 이렇게 미들 부츠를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착화감이 진짜 편해요, 여러분. 이렇게 엄청 가볍기 때문에 무겁지도 않고 이런 미들 부츠는 그래도 막 종아리를 다 감싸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불편하지도 않더라고요. 굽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있습니다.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굽이 부담스럽지도 않고 발도 편해가지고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문장으로 버클이 이렇게 두 가지 들어가 있어요. 두 군데. 근데 그렇게 짜치지 않고 가죽도 너무 반딱반딱 거리지 않아서 그렇게 싼 티는 안 나더라고요. 저 이거 완전 잘 신을 것 같아요. 짜란! 요런 브라운 색상의 레더 미들 부츠입니다. 제가 이번에 강릉 여행을 갔다 올 때 요 부츠를 신고 나갔다 왔었는데 정말 하루에 진짜 거의 만 보씩 걸었는데도 발이 하나도 안 아팠어요, 여러분. 이거 착화감 진짜 좋습니다. 이거 진짜 추천! 아까 거랑 살짝 비슷하긴 하지만 완전 똑같은 디자인은 아니고 여기는 버클 이렇게 하나 있고 위에 이렇게 똑딱이처럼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굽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위에 덮이듯이 이렇게 레더가 내려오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아주 독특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앞코가 이렇게 좀 색이 바래 있어요. 보이시나요? 색이 살짝 이렇게 바랬거든요. 근데 저는 크게 신경 안 쓰이고 오히려 약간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이 잘 살아서 저는 신경 안 쓰고 잘 신고 다녔습니다. 이거는 완전 추천드려요. 착화감도 좋고 디자인도 빈티지한 예뻐가지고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가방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짠! 요런 가방입니다. 요런 가로로 엄청 긴 요런 디자인의 가방이에요. 요게 스웨이드 같지는 않고 그렇다고 가죽도 아니고 약간 독특한 재질이거든요. 살짝의 광이 나는? 근데 이게 독특하니 예뻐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요거는 한국인 후기가 아예 빵이었거든요. 빵? 그냥 후기 자체가 없었어요. 지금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후기가 아예 없었는데 아주 용기를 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똑딱이로 내부를 여닫을 수 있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내부 포켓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끈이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잠그면 이런 작은 직사각형 모양으로도 만들어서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 가방끈도 꽤 도톰하고 폭신폭신해서 오래 들거나 가방에 뭘 많이 넣어도 어깨가 그렇게 아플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짠, 이렇게 두 가지로 멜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미 많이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이런 호피 가방입니다. 제가 원래 이미스 호피백을 정말 정말 잘 들고 다녔는데 그게 색깔이 살짝 연해가지고 더 진한 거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걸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전 좀 더 탄탄한 재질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조금 더 흐물흐물해가지고 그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이 호피 무늬는 어디나 좀 휘뚤마뚤 잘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앞에 포켓이 이렇게 하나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자석 똑다지로 이렇게 여닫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비닐로 되어 있어가지고 안에 뭐 이렇게 물 같은 거 흘리거나 해도 밖에 이렇게 새어나갈 일이 없으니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 어떤가요? 이제 가방 좀 큰 것들은 다 보여드렸고 좀 자잘한 것들 보여드릴게요. 먼저 보조 배터리! 짠! 제가 보조 배터리 몇 개 있긴 한데 다 너무 크기가 크거나 아니면 이게 뭐야 젠더가 잘 안 맞거나 이래가지고 새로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잔량이 위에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뜨거든요. 이것도 좋고 이렇게 두 번 누르면 후레쉬도 됩니다. 짠! 내가 쓰는 그냥 선을 이렇게 뽑아서 쓰면 되니까 진짜 너무 편하더라고요. C타입이랑 아이폰 충전기랑 오 핀이랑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작은 사이즈여서 그냥 여행 갈 때 이렇게 그냥 쏙 넣어서 다니기 아주 좋습니다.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보조 배터리는 많을수록 좋으니까 추천! 그리고 다음은 요런 맥세이프 이런 자석 링 홀더를 하나 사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광고에서 진짜 많이 봐가지고 너무 궁금했었는데 테무에 있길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생각보다 자성이 엄청 강해가지고 핸드폰 웬만하면 안 떨어지더라고요. 약간 놀러 갔는데 길거리가 너무 예쁜데 사진 찍고 싶다 할 때 길거리에서 막 삼각대 꺼내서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붙여서 가면은 그냥 전봇대나 이런 데 딱딱 붙이면 되니까 사진 찍기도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도 테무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미 테무가 속눈썹으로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저도 노글루 속눈썹 하나 사봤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위에 두 줄을 이미 썼거든요. 제가 속눈썹이 불편하고 붙이기 힘들어가지고 잘 안 썼는데 이거는 붙이기 쉽더라고요. 진짜 너무 편하고 애초에 이게 내 속눈썹 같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풍성해지듯이 숱만 많아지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자연스러운데 좀 풍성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는 아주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렇게 두 줄을 썼거든요. 지금도 붙이고 있어요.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역시 테무 하면은 양말이 빠질 수 없잖아요. 세 쌍에 팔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런 거 아까 보여드렸던 미들 부츠에 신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롱부츠 안에 양말 신어줘야 되니까 그럴 때 한번 신으려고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좀 뜬금없긴 한데 제가 세수할 때 세안밴드를 무조건 쓰거든요. 이렇게 세트로 하나 사봤습니다. 아직 안 써봤거든요. 오늘 지금 화장한 거 지울 때 한번 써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테무깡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고를 때는 되게 많이 쇼핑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막상 이렇게 찍어보니까 되게 금방 끝난 느낌이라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제가 고른 쇼핑 리스트가 여러분들의 테무 쇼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더 좋은 테무깡 영상으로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테무깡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괜찮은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